Epiphone이 왔습니다. 기어타임스에서 확인하십시오.
참 에스지도 참 많네요.
<laughs> 안 돼요.
어, 네. 어, 화수분 같은 에스지 오늘 기어타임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도 해도 끝이 안 나는 거예요.
기어타임스 시작합니다.
네.
네, 오늘 같이 저희가 리뷰를 해볼 기어는요, Epiphone의 에스지 모델 에스지 사, G 사백 Pro죠.
G 사백 Pro인데 이제 다 Pro가 붙어서 나오는 것 같아요. S, 뭐 Epiphone은 다 Pro가 붙어서 나오고 이제 이거 coil tap, 네, push, 네, coil tap 기능이죠.
네, push-pull, 네, 코일텍. 그렇습니다. 그래서 G 사백 Pro는 가격, 가격대가 이제 사십만 원대 초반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진짜 가볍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에스지 스펙을 고스란히 따라서 마마로 스펙에 그리고 헤드만 Epiphone 헤드가 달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에스지 오리지널과 똑같이 요 아이보리색의 빈티지 헤드 machine이 달려있죠.
음, 요거죠. 음, 이쁘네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coil tap 기능이 있다라는 게 좀 특징적인 게 되겠고요.
Coil tap 기능이죠.
저희가 뭐 토니 아이오미 모델부터 해가지고 Epiphone 에스지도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사운드만 바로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마샬 clean tone. 이제, 이제 neck pickup이고요.
네.
Coil tap 눌러보겠습니다.
지금 네.
Bridge pickup이고요. 빼면, 야, 좋네요.
네, 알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네, 펜더로 한번 가볼까요?
펜더 gain tone 한번 들어, gain tone 한번 들어볼게요. 어, 좋네. 펜더한테도 잘 먹네요.
네. 마샬 gain.
마샬 gain tone이죠? 좋다.
네, 자기 기타에는 이거 자주 하지 마십시오.
네, 하지 마십시오.
<laughs> 네 개 별로 이제 좋지 않습니다.
네.
네, 이거 <laughs> 이제 락톤에 bridge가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그 픽업 보게 되면은 픽업이 이제 저기 Pro, 어, 알니코, 알니코 V humbucker가 달려 있습니다.
음. 그냥 그거죠, 뭐. Pro. 알니코 Pro.
알니코 클래식 Pro 사, 네 개의 와이어를 사용한 humbucker 픽업이 장착되어 있어서 어, push-pull knob가 가능하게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록톤의 Tune-o-matic bridge, stop tailpiece 사용이 되어 있고 컨트롤은 two 볼륨 two tone에 push-pull 가능하고요.
음. 그렇죠.
네, 그러면은 바로 이 rocking machine의 사운드를 E 마이너로 갈까요?
들어보도록. 오케이.
네, 가겠습니다. 셋, 넷.
오, 예.
네. 그 밑에 댓글 달아주신 분 중에 이거, 이거 에스지 Pro, Pro 해달라고 되게 막 달아주신 분 있지 않았었나?
음. 해주신 분 있, 있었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예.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사운드 잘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네, 선생님들 바로 한 줄평과 소주점 드릴까요?
Epiphone 그러면 깁슨보다도 무거운 느낌이 좀 있었는데, 뭐 이렇게 묵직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요건 가볍네요. 그래서 한 줄 평 드리겠습니다. 가벼운 Epiphone, 가벼운 느낌의 Epiphone. 이렇게 한 줄 평 드리겠고요.
네.
사십만 원이면은 기타를 그냥 거저 주는 거네요. 네. <laughs> 너무 싸서 좀 감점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이렇게 만들어 놓고 좀 가격을 좀 올리더라도 조금만 더 신경을 쓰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약간 아쉬움이 남네요.
네.
소주 세 잔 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는 이제 사운드를 쭉 들어봤는데 이제 push-pull도 되고 humbucker 그 특유의 에스지 특유의 그 시원하게 뻗는 톤과 뭐 이제 싱글에서 나올 수 있는 뭐 에스지의 약점 중에 하나인 예쁜 클린 톤에 대한 그런 만족을 조금 높였다고 볼 수가 있겠지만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런 건가. 네, 그렇죠. 네.
톤은, 그러니까 backing 톤은 조금 덜 시원하고요.
음흠.
클린 톤은 약간 좀 정제가 덜 된 느낌이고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좋겠습니다. 어, 어, 다재, 아직은 정제가 필요한 다재다능한 어린이.
다능한.
요 정도로 드리겠습니다.
아, 그렇죠. 예, 그 정도 좋네요.
예, 재능은 많지만 아직까지는 좀, 네, 예, 하나하나가 좀 덜 다듬어진.
음, 좀 다른, 하나하나가 좀 덜 다듬어진. 음.
그래서 앞으로 좀 열심히 이렇게 좀 다듬어 나가는, 네, 에스지 프로가 진짜 프로가 되길 또 바라면서 한 줄평 이렇게 드리겠고요. 해장국점, 해장국점은 전 세 그릇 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 다소 아쉬운 것들에서 이제 약간 감점을 해서요.
예, 약간씩 감정이.
네.
원래 한 사십만 원이면 세 그릇, 야, 조금 아쉽네요. 원래 사십만 원
네, 그 뭐 가격 대비 성능비라고는 하지만 근데 이제 그 각각의 톤들이 뭐 이렇게 막 굉장히 높은 퀄리티에 딱 있는 게 아니고요.
조금, 음, 그냥 그만그만한 그런 거.
이제 네, 딱 그런 느낌에 있습니다. 네, 어쨌든 시작하는 에스지로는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아, 그러네.
가격대가 일단 접근성이 좋기 때문에 뭐 에스지 이 디자인이라든가 요런 거 좀 로망 있으신 분들한테는 시작하는 기타로는 아주 좋겠네요.
음흠. 음. 좋습니다.
네, 잘 봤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기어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이네.
어우, 너무 빨갛다. <laughs>
미처 알지 못한 이런 행복을.